아라, 와, 이거 들어가는 거 가능해? 이거는 1인칭으로 해야 돼.
1인칭으로. 오호!
와, 뭐야? 아르마! 아르마!
게임 큐브!
우리 함께 20만까지
20만까지 가가 백나가 아르메오.
백현! 아르마!
어?
저번에 우리가 25가지 방법으로 죽는 방법을 했잖아.
아, 그치. 그거 엄청 어려웠어.
근데 이번에 다시 25가지가 더 생겼대.
응. 뭐? 그럼 50개야?
그래, 50가지 죽는 방법이 있나봐.
벽돌 타이쿤? 여기에서 또 죽어야 돼?
그러게? 이거 어떻게 죽는 거야?
여기는 아름이 방. 아, 오빠 다른 방 가.
알았어. 아, 진짜.
스타트.
난 스타트!
뭐요?
뭐야, 이거 그냥 이거 빨간색 그냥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아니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요?
아름이보다 빨리 가야 돼!
<laughs> 내가 먼저 죽어야 돼!
에. 뭐야 이거 어떻게 죽는 거야 이거? 이거 이 수많은 방 중에 하나만 진짜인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이거 클릭해서 내 집으로 만드는 거네.
어? 너 집이 만들어진다고?
예! 만들었다!
뭐야! 나 터치가 안 되는데 나는? 어떻게 터치했어? 어떻게 터치했냐고?
응, 나 먼저 갈게, 오빠. 여기 딱 보면 이거 터치하라고 자기 방 만들라고 있구만.
아, 뭐야? 아, 뭐야! 저기가 진짜인가 보네.
응.
아유, 진짜.
네네.
기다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돈 벌어야 돼, 오빠.
와, 지 혼자 엄청나게 돈 벌고 있네.
<laughs> 오빠 저리 가!
아, 나도 같이 해. 아, 뭐야, 이거 내 거 안 되네? 나 렉이야? 렉 뭐냐고 이거. 너 어디 터치했어?
먼저 갈. 나 문 그냥 터치했더니 됐는데?
어, 나 왜 안 돼 터치?
자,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터치. 오빠 이미 만들었나 보네.
뭘 만들어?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뭐야?
<laughs> 아름 먼저 간다.
안 돼! 아, 뭐야 이거 언제 죽어? 이래서.
<laughs> 열심히 일하고 죽어라. 오늘의 명언.
아, 라라라라라 가자!
들라 간다. 100만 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자,
오, 대박, 좋았어. 100만 원 다 벌었다.
나도 100만원 빨리.
어휴, 이제 150만 원 벌려고 그러네.
아, 진짜?
에휴,
아, 이거 완전 일만 하다가 죽으라는 거네.
엄마.
아, 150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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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아니면
오케이, 아름이 간다. 어휴, 500원 또 벌려고 그러네, 진짜.
아, 500원? 아, 뭐야 이거. 그만해.
A few inches later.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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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00원 됐다, 예!
뭐야, 끝이야 끝?
우와호!
뭐, 왜?
아. <laughs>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을 벌라고?
야, 그럼 빨리 뒷목 잡고 쓰러져야지.
뒷목
어, 뭐야, 뒷목 잡고 진짜 쓰러졌네.
뒷목 잡고
레벨 27 도달 3 마지막까지 약속하세요. 팁! 위로 갈 때 shift lock으로 공을 뒤로 미세요? 잠깐만, 아, 이거 가지고 하는 거네. 사랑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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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나나나나 하타타.
짜잔. 자, 이거 가지고 이제 뭐 하라고?
자, 아름이가 알려주죠.
아!
이거 참 정말 어려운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이거 죽기도 힘드네, 진짜.
그래, 그냥 우리 여기서 살자. 뭘 죽어.
아, 진짜 이거 여기서 살고 싶은데, 그냥?
으, 이거 미끄덩 미끄덩 거려가지고.
아유, 진짜 이거 더럽게 안 되네, 이거 진짜.
으, 으, <laughs> 누가 이거 으름을 가지고 왔어, 이거?
아유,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만들었어, 이거? 어? 아유, 진짜.
으, 정말. 아, 이렇게 시프트로.
공을.
안 되는데요? 아, 진짜.
아, 자, 간다, 간다, 간다. 안 돼. 꼬린! 어. 아, 여기다 옮겨야 되네.
어, 그래, 몰랐어? 아유, 아유, 답답해, 아유.
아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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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확실하게 꽂아놓고 점프.
안전빵으로 가는 거야.
가자, 나의 구슬아. 가자. 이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나 먼저 간다, 아름아.
으.
안녕.
안 돼, 오빠!
그래.
아름이도 데리고 가!
아, 다행이야. Dive of 크링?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로블록스야.
랄라랄라랄라.
뭐야?
어, 정답, 문어.
뭐야? 오!
뭐야?
얘들의 춤을 다 보면은 죽는다. 뭐야, 이거 새로운 레벨이 곧 공개됩니다. 바나나 껍질! 밟고서 넘어져서 간다! 아싸, 난 30단계.
뭐? 벌써 30단계라고?
그래, 빨리 와. 기다려줄게.
알겠어.
2 hours later.
자, 간다. 잘 봐라. 제기차기를 해줍니다. 오호호호호!
오, 좋아서 30단계.
오케이.
자, 뭐 이거쯤이야. 이거 딱 그냥 누르면 되죠?
아, 그치. 아, 쉽다, 쉽다, 쉽다.
창문 다예요. 상관없죠?
스케이트보드를 내리거나 집어 들려면 F를 누르십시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어.
어, 뭐야? 뭐야 너?
우후!
이거 어떻게 탔어?
오빠 빠이빠이. 아름이가 먼저 갈게.
야, 어떻게 탔냐고?
어떻게 타긴 이렇게 타면 되지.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웨이브? 웨이브면은 춤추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도와줄까? 1레벨은 어떻게 통과하나요?
마셔버리게, 마셔버리게.
<laughs> 마시게, 마시게, 마시게.
와, 마셔버리게. 마셔버려, 마셔버려. 빨리, 빨리, 빨리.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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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독극물, 독극물, 독극물.
라라라라라라.
아우, 아우.
추격전? 아, 쟤 또 도망가네. 킬블록이 도망가요. 뭐야, 뭐야.
아, 오빠 한쪽으로 몰아야지.
알겠어, 알겠어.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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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내 저쪽 맡을게.
몰아, 몰아, 몰아.
저쪽, 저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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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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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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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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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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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하하.
아, 오빠 혼자 죽어. 진짜 어이없어.
알아, 빨리 와. 아, 진짜 뭐해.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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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얼마 뭐해, 빨리 와.
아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유, 도와줄게. 아유. 자, 내가 왼쪽에서 문다.
어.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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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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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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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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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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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아우, 아름이 성공.
좋았어.
34단계 연기 전문가.
연기 전문가? 이거 막 캐고 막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여기에 킬블럭이 있어.
어. 아, 얘 아니야? 뭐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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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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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어, 도망가.
너 일로 와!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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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쟤 뭐야? 쟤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어, 나한테 죽는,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쟤 총 가지고 있는데?
저 어디 뭐야, 뭐야?
아, 술래잡기인가 봐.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맞아, 이쪽으로 가, 이쪽.
아, 진짜 왜 또 저쪽으로 가?
아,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오빠가 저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요? 그래야지 이렇게 가는 거야.
어, 뭐야?
죽었다?
너 어떻게 죽었어?
나 너무 따라다녀가지고 꼴보기 싫어서 죽였나봐.
어? 나도 빨리 꼴배기 싫어.
오빠!
어?
이것 봐. 저기 위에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오빠는 작은 창문으로 밖으로 나가서 죽어. 난 여기 올라가서 죽을게. 빠이빠이.
야, 너 뭐야, 왜 이렇게 잘 올라가?
<laughs>
야, 너 뭐야, 왜 이렇게 고수냐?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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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또 뭐지?
이거 뭐야? 뭐지?
아, 이거 피자 가게네.
아, 이거 안으로 들어가면 되네. 아, 빨리, 빨리, 빨리. 막.
어, 뭐야. 아, 오빠! 뜨끈하다. 약간
아, 샤워나 좀 해볼까? 아유, 샤워.
오빠?
샤워를 하자, 샤워를 하자.
Under the sea. 오빠, 그래도 우리 38까지 왔다.
그러게, 우리 잘한다.
그러니까. 좋았어.
자, 여긴 밀실이야.
난 바로 찾았다. 자, 블루키를 열자.
자, 나와. 여기다. 오, 노란색 키가 또 필요하네. 자, 바로 찾았다.
아, 이 정도 방탈출은 우리한테 껌이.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거?
<laughs> 뭐야, 점프가 안 되잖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네, 나를 따라와라.
어, 알겠다.
바로 여기에 의자가 있다.
아, 의자를 먹고. 오, 너 천재인데?
당연하지. 에휴, 의자도 코딱지만한 거 줘가지고. 에휴.
자, 엽니다.
아, 열렸다. 초록 색깔 얻었다.
뭐야, 이거?
안녕, 빠이빠이.
응, 나도 얻었어.
아름이가 먼저 가야지. 뭐야, 이거 안 열리는데, 오빠?
손가락이 레고인데 이거 열릴 수가 있겠냐? 어, 열었다.
어떡해?
아, 잘 가, 잘 있어.
뭐야, 오빠 같이 가!
에헤. 망치로 뚱땅. Yes.
오, 망치로 똥.
벤치로 마지막. 예!
이 문장을 루아로 번역하세요. 내 캐릭터 HP를 0으로 감소.
이게 뭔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6 hours later.
자, 알아왔습니다.
어.
따랑.
뭐?
하!
다시 말해봐. 게임 플레이어 로컬 뭐?
게임 플레이어, local player, 캐릭터, 휴머노이드 체력은 0.
와, 이거 진짜 어려웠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 진짜 너무 어려워. 이거 뭐야 이거.
와, 천장 구멍? 장난 하나. 날아가면 되지, 이걸로. 야하!
뭐야, 너 날라갔어?
오빠 빠이빠이.
뭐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아름 먼저 갈게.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쟤. 우후! 뽕.
사상 최악의 팀원? 아, 물 못 맞게 해야 되네.
아, 못 맞게.
어.
안돼, 나 빠져 죽고 싶다고. 그만 가.
맞아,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것도 같은 팀이라고.
진짜 왜 이렇게 힘이 세?
그래. <laughs> 그러니까.
안돼, 안돼.
뭐야, 물이.
아름아, 너 왜 이렇게 일 잘해? 니 팀.
아니야, 야, 그만해!
야, 이거 어떡해. 얘 힘이 너무 세.
아니, 이거. 그래, 이거 어떡해. 자, 여기서 가둔다. 오빠, 나 먼저 갈게. 물이 점점 차오른다. 가자.
뭐야, 너 왜 물이 계속 차냐?
내가 딱 이 구멍과 이 친구의 사이를 막고 있지.
아니? 아, 뭐.
안 돼! 그만해! 그만해! 여기까지 했는데 망할 수 없어. 오케이, 좋았어. 아유, 아름이 갔다. 빠이빠이. 오빠 반신욕해?
야! 와!
우와!
죽어버려라. 자, 간다. 뒷마당보다 나쁜 것은 무엇일까요?
앞마당이에요.
이거 번역 왜 이래?
뭐야, 이거 백룸이잖아?
오빠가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
어, 내가 찾으러 가야 되네. 내가 이거 5분가야? 어디서?
5분간 점심 먹으러 갔냐?
5분가 점심 먹으러 갔다고?
어.
5분가씨! 빨리 빨리요! 저 급해요.
아주.
어, 여기 있다. 아, 진짜 어디 갔었어요?
으.
레벨 43가 맞지 않음?
빨리 운동해.
아, 운동해야 돼. 하자.
과도한 운동은 이렇게 좋지 않다고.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오, 점점 근육이 붙고 있어요, 지금.
점점 수분이 빠지고 있어, 오빠.
오. 오, 아니야. 나 지금 뭐 몸 통통해지는 거 봐. 역시 운동을 해야 돼, 사람은.
왜 운동을 하는데 이렇게 뚱뚱해져, 오빠?
그러게. 어, 뭐지, 나? 어, 나 되게 등치 커졌어.
와, 오빠!
어, 아름아! 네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당연히 이기지.
오, 아름이가. 이야!
아니!
붙어볼래? 이야, 아름아, 좀만 그만 운동해!
아니야, 여기서 멈출 수 없어. 계속 운동해.
아, 야, 운동!
야!
우와.
오빠 왜 하늘로 가?
우와. 자, 뭐야 이거? 주차장?
오빠, 나 이거 사줘, 차.
네 돈으로 사. 나 돈 없어. 뭐야 이거? 그룹을 갑자기 어?
어? 구름을 들어가야지 가능한 거야, 이거?
선을 넘지 마세요. 그룹에 가입하세요. 관리자가 되지 마세요. 모든 보복수를 보내세요.
뭐야 이거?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이게 뭐야?
빨리 죽여라!
맞아, 죽여라!
2 hours later.
아, 알았다. UW라고 절대 쓰지 말라는 번역이었어. U, W, U.
와,
아, 그만 쏘세요.
아니, 이렇게 심하게 쏘다니.
아니, 이럴 수가.
감사합니다.
이 레벨은 5레벨보다 9배 더 어렵습니다.
아, 반짝반짝일 때만 보여가지고.
알아, 빨리 가.
왜?
빨리 가, 빨리.
아이씨.
아이, 이 녀석 알아버렸구나.
아, 까비 까비 아까워.
이거 왜 죽는 거야, 여기서?
물 있잖아.
아, 물? 아.
자, 여긴 또 뭐야? 청소됨. 아, 여기 안에 가면 청소가. 어? 뭐야? 어? 뭐야? 나 갑자기 너 캐릭터 바뀌었다?
오빠 안녕. 뭐야.
저기요, 저 빨리 청소해주세요. 뭐야?
뭐야?
어? 뭐야?
오빠 더러워가지고 청소 안 해줬나 보.
어, 그렇다고? 아, 이 캐릭터. 아유, 비켜!
아니, 들어오지 말걸. 아름이 소독해주세요.
어, 아름이 소독당했네.
피시 아.
아, 아름아.
오빠 이 사람 이름이 아비야.
아비?
어.
아비?
이 사람한테 내가 입양을 요청할게.
나도 입양해줘. 나 베이비야.
나도 베이비야. 짤업이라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말을 심하게 할 수 있어?
어? 너 못생겨가지고 안 들어갈라나 봐.
뭐? 말 다 했어?
저기요, 나 여기 이렇게 귀여운 아기가 있는데 왜 날 안 데려가셔? 자자자, 이쁜 아기가 왔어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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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아 안녕.
뭐야!
난 입양 당한다. 안녕.
뭐 입양 당한다고?
딴딴딴딴따단 딴딴딴딴딴딴. 엄마 근데 가는 곳이 어디예요?
뭐야?
아니, 저 사람이 나를 입양하더니 던졌어.
아, 자꾸 내가 얘기하면은 조용히 하래. 엄마, 나 데리고 가.
아유, 진짜 그러니까 내가 관리 좀 하라 그랬잖아.
아, 내가 얼마나 자주 씻는데. 일주일에 한 번 씻는데. 아, 내 옆에 있는 애를 가지고 가네. 저거.
과연?
아따타야, 아름이는 말 잘 듣는.
그래, 빨리 재롱 부려, 재롱.
야!
<laughs> 빨리 재롱 부려.
이거 안 가져가는 거 같아, 아름이. 어떻게 해가지고 가?
어휴, 나 같아도 근데 안 데리고 가.
뭐 안 데리고 간다고? <laughs> 아니.
어!
아따타야? 오! 아름이, 아름이, 아름이 이제 입양 간다. 빠이빠이.
아름이도 입양 온다.
딴따단 딴따단 딴따딘 딴뜨든. 뭐지? 뭐야! 이런 나쁜 사람. 아, 뭐.
자, 아름이가 왔군요.
메가폰 카트 놀이기구? 더 빨리 올라가서 더 빨리 즐기세요? 오케이.
자, 빨리 가자.
오케이.
달려! 어? 뭐야 이거?
와, 오빠 간다!
오! 아름아 가자!
더 빨리, 더 빨리.
가자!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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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무것도 누르지 마봐. 간다. 뒤로가 더 빠르겠어. 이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바바바바바.
오빠 화이팅! 간다!
마이너스 40.
와!
와!
아, 이렇게 떨어지라고?
아, 레벨 49 가장 좋아하는 유튜브 플레이어 선택?
없어요.
아, 자, 백앤아 없네.
맞아, 백앤아가 없네. 그래도 제일 유명한 사람 이 사람 고르자.
들어가.
아, 오빠 들어가.
뭐야, 이거 너무 잔인하잖아.
자, 오늘의 컨텐츠 로블록스 캐릭터를 믹서기 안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퐁당.
자, 가속.
자, 와.
아, 뭐지? <laughs>
자, 마지막 트램플린이야. 이거 50단계? 달걀, 달걀, 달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가라. 와, 이거 들어가는 거 가능해? 이거는 1인칭으로 해야 돼.
1인칭으로. 우와!
와, 뭐야? 아르마! 아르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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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가.
아!
<laughs> 오빠, 오빠, 나 먼저 갈게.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오빠는 틀린 것 같아.
아르마! 아르마! 아르마, 나도!
빠이빠이.
자, 오늘 이렇게 50가지 죽는 방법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